안녕하세요, 김스윙입니다. 오늘은 고스트러너 혹은 이 게임의 speedrun에 관심이 생기신 분들을 위해서 지금까지 제가 만든 튜토리얼과 그 밖의 영상 및 자료들을 종합해 리마스터한 스피드 테크닉 튜토리얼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총 삼 부작으로 구성이 되어 있으며 이번 영상에서는 게임 내 대쉬 시스템의 이해 및 평지 대쉬 기반의 DSJ 관련 테크닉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에스제이는 이 게임에서의 대쉬, 슬라이드, 점프의 앞자를 딴 테크닉이며 각 알파벳 순서 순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대쉬는 크게 평지 대쉬와 공중 대쉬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여기에서 공중 대쉬는 우리가 익히 슬로우로 알고 있는 지각 능력 부스트의 마무리 동작으로 취급을 하기 때문에 이 게임에서의 대쉬의 범주에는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때문에 대쉬 카테고리 업그레이드 모듈에 영향을 받지도 않죠. 보시는 바와 같이 평지 대쉬와 공중 대쉬는 같은 대쉬처럼 보여도 다른 특징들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추후에 설명할 스피드 테크들에 독자적으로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를 확연하게 볼 수 있는 테크닉이 바로 더블 대쉬입니다. 벽을 달리고 있는 상태에서 대쉬키를 누르면 평지 대쉬를 쓰면서 떨어지는데 이때 공중 대쉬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두 번 대쉬를 할 수 있는 것이죠. 두 가지 대쉬의 차이를 이용한 대표적인 테크닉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이후에 이번 편에서는 DSJ 관련 테크들은 평지 대쉬 중심 테크들이라는 정도로 이해하시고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달리면서 앉기 키를 누르면 슬라이드가 된다는 사실은 이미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오른쪽에 속도계를 보시게 되면 일반적으로 걸을 때 십 정도의 속도가 나지만 슬라이드를 했을 때 속도가 살짝 올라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순간 가속을 점프로 유지시킬 수가 있는데 이게 바로 슬라이드 홉입니다. 이하 에스제이라고 부르죠. 이 에스제이는 대쉬를 쓸 수 없는 사이버보이드 구간에서 매우 유용하게 쓰이는 테크닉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D와 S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D는 평지 대쉬, S는 슬라이드죠. 둘 다 가속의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가속을 합칠 수 있다면 더 빠른 속도를 낼 수 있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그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쉬를 하자마자 슬라이드를 발동시킨다면 이렇게 빠른 속도로 쭉 미끄러지게 되죠. 지금 보시는 이 기술은 웨이브 대쉬라는 독자적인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저지대를 통과할 때 거리 조절해서 웨이브 대쉬를 이용하면 빠른 속도로 진입을 할 수 있죠. 자, 그런데 여기서 아까 슬라이드를 얘기할 때 슬라이드의 순간 가속을 점프로 유지시킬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 힌트에 착안해서 방금 웨이브 대쉬 뒤에 점프를 섞는다면 축하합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디에스제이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게 기본적인 DSJ 구사법인데요. 그럼 이제 이 디에스제이를 더욱 발전시킬 수 있는 두 가지 개념에 대해 추가적으로 알아보도록 하죠. 이 게임은 다음과 같은 지면 끝에서 두 가지 특별한 시스템이 존재합니다. 첫 번째로 이렇게 지면 끝에 맞춰서 슬라이드를 하게 되면은 속도가 폭발적으로 상승하는데 이걸 ledge boost, 우리말로 치면 절벽 부스트라고 합니다. 저는 편의상 난간 부스트라고 했지만 사실 절벽 부스트가 맞는 표현입니다. 당연히 웨이브 대쉬로 절벽 부스트를 발동시킨다면 더 빨리 나가겠죠. 또한 이 게임은 절벽에서 떨어질 때 아주 짧은 시간 동안 다시 점프를 할 수가 있는데 이를 코요테 타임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반 평지 대쉬로 절벽에서 떨어져도 코요테 타임을 이용해서 대쉬 가속을 유지하면서 점프로 더 멀리 나갈 수 있죠. 자, 그럼 지금까지 설명한 절벽 부스터와 코요테 타임을 앞에 DSJ 테크닉과 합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일반 디에스제이보다 더 빠르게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슈퍼 디에스제이죠. 하지만 이 슈퍼 디에스제이의 경우 절벽 부스트를 반드시 받아야 하는데 절벽 부스트 자체가 절벽 끝을 맞추는 타이밍이 어렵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끝없는 연습을 통해 감을 익히셔야 자유롭게 쓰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점프 타이밍에 따라 또 살짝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까지 마스터를 하신다면 DSJ 관련 기술들은 여러분들이 마스터를 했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의 실력자가 되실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DSJ 관련 테크닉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공중 대쉬를 기반으로 한 스피드 테크닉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도 다시 만나뵐 것을 기대하며 오늘 튜토리얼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